Hi, hi. 아니, 라이브를 왜 켰냐면요. 계속 이제 무물보하고 있었잖아요. 근데 약간 좀, 그냥 계속 영상으로 찍어서 대답 남길 바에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laughs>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아, 오늘 아까 잔다리로 갔다 왔거든요. 그 티셔츠 이제 거기에 재고 놔둬놓고 사진 찍어가지고 이제 이런 거 판다 이렇게 착샷 찍어 올리려고 갔다 왔거든요. 근데 오늘 되게 뭔가 되게 정신적으로 막 고통받고 계신 분들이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셨어가지고, 아니요, 이거 필터에 술 안 먹었어요. 완전 맨정신입니다. Hey, happy birthday. 이제 그런 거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볼까. 뭔가 이제 몰라, 게시글로 하면 좀 웃기고 내가 뭐 의사도 아니고, 근데 뭔가 갑자기 마음이 좀 안 좋아서 마음이 좀 아프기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좀 차라리 라이브로 해볼까 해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뭔가 제 음악을 듣고 제 음악이 어찌 보면 절대 그렇게 듣기 편한, 그러니까 뭔가 easy listening의 의미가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다를 수도 있겠지만 나한테는 뭐 easy listening 하라고 만든 트랙들은 아니거든. 물론 이제 뭐 파랑이라는 트랙도 있고 하지만 근데 가사를 보면 또 그렇지 않잖아. It's like a big difference between there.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뭔가 나의 음악을 자기 자신이 아플 때 그거를 더 심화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나도 그게 뭔지 알거든. 완전 뭔지 알거든. 차라리 그냥 이 상태에서 터져버렸으면 좋겠는 기분. 이게 그냥 이 극도로 민감해진 온몸이랑 정신적인 감각을 그냥 완전히 극대화되고 싶어가지고 어제 Undercover 듣고 팸 됐다고? 팸? 나는 아니야, 여기까지 할게. <laughs> 아니 뭐 아무튼 나 혼자만 웃긴 드립을 칠라다 말았어. 그러니까 그 심화되는 느낌이 뭔지 알아요. 그러니까 뭔가 되게 확 느끼고 싶고 그냥 내 아픈 이 혼란스러운 정신 상태를 완전히 극대화시켜버리고 싶은 그런 게 뭔진 나도 너무 잘 알지만 내 음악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는 거지. 내 음악이 아프지 않았으면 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기적인 마음으로 막, 야, 너 아픈데 내 음악 아플 때 듣지 마. 뭐 이런 소리가 아니라 나는 강해지려는 마음으로 만들었을 때 내 음악이 나왔거든. 그래가지고 강해지려는 의지가 있을 때 들으면 더 좋을걸? 이거야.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더 좋을걸? 진짜 선한 마음을 먹고 더 좋은 사람이 되자. 더 좋은 사람이 돼서 나 스스로와의 약속도 지키면서 남들한테 걱정도 끼치지 말고 그냥 한 번 사는 인생 그냥 그런 거 있잖아. 그냥 그런 말들 있잖아요. 태어난 김에 산다. 근데 사실 태어난 김에 사는 게 맞지. 태어난 김에 사는 게 맞는데 세상이 정해놓은 규칙 중에 우리가 뭐 규칙들을 많이 지키고 살잖아요. 법도 있고 뭐 등등 있잖아요. 그래서 근데 그 중에 이제 선하게 살자. 그러니까 어쨌든 남한테 피해 끼치지 말자. 이게 어쨌든 본질이잖아. 그런 규칙과 법들이 있는 이유가. 그러니까 그거에 좀 더 가깝게 살면 좋지 않나. 그렇게 살면 좋잖아. 태어난 김에 잘 살자. 이건 거지. 그래서 나는 이제 그런 식으로 난 더 강해지고 싶다. 난 그러니까 flex 가사를 쓰더라도 아 씨발 옷이 얼마짜리고 존나 예쁜 여자랑 같이 놀았고 근데 내 남자친구는 돈 존나 잘 벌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근데 뭐가 어쩌고 저쩌고 뭐 이런 가사를 이제 쓰는데 그럼에도 나는 그렇게 어쨌든 flex 할 수 있는 내가 참 좋다. 강해져서 참 좋다. 뭐 그게 돈이 됐든 뭐가 됐든 마음적으로 여유가 생겨서 참 좋다. 그런 의미로 이제 되게 스스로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서 가사도 쓰고 곡도 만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들어줘. 쓰면 좋겠다. 그래 줄래? 이런 거지. 내가 강요할 순 없어. 아, 정신병 터질 때 정신병 터지는 음악 듣자. 이거 내가 어떻게 막아. 나도 솔직히 그러는데. 막 누가 막겠어 그걸. 하지만 우리 행복할 때 들으면 난 더 좋은데 너도 그렇게 해볼래? 정도인 거죠. 많이 아프지 말자 우리. 나도 되게 아팠어. 많이. 언젠가는 그랬던 것 같아. 아, 존나 오글거리네 씨발. 응, 확인! 그러니까 아프다는 거는 되게 상대적인 감정이고, 아이, 왜 이렇게 날벌레가 많아. 아니, 아무튼 아프다는 거는 되게 상대적인 감정이라서 내가 함부로 말할 수 없으니까 이제 어쨌든 질병으로 분류된 이상 치료가 될 수 있거든. 치료가 될 수 있는 거는 치료가 될 때 이제 시기를 놓치지 않는 것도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나는 이제 스스로 되게 많이 교화? <laughs> 뭐라 해야 되냐? 치료가 되는 걸 많이 느꼈으니까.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세상에 내면 해석은 소비자의 자유가 되지. 근데 나는 세상에 냈을 때 이제 완전 당신들의 자유예요. 내 음악은 난 당신들한테 선물하는 거니까, 드리는 거니까. 완전 당신들의 자유예요. 그러나 이제 유독 독한 가사들을 뱉은 트랙들이 있는데 그걸 되게 현재 마음이 불편하고 뭔가 편치 않은 사람이 그걸 듣고 아 씨발 신난다 오늘 사고 한번 쳐볼까가 되면 그 사람한테는 결국 그 순간에는 신났을 수 있어도 아 나중에 아픈 음악이 될까봐 나 아픈 추억으로 남고 싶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이기적인 생각이네 결국. 결국 이기적인 뭔가 생각으로 넘어가네. 그러니까 스페 분위기의 라방이네. 그러니까 병원에 이제 찾아가면 되게 잘 이제 들어주잖아요, 이야기들을. 근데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고 뭔가 뜻돌 언니다. 뜻돌 언니 hi. 그러니까 근데 나는 진짜로 뜻돌 언니가 나한테 해주는 말도 되게 많이 도움이 됐었어. 뜻돌 언니가 나한테 해준 말도 진짜 많이 도움이 됐어. 막 스스로 사랑해라. 그냥 되게 단순한 말들이야. 그냥 좋은 에너지 많이 받고 스스로 사랑해. 이건데 그게 되게 어려워. 그게 진짜 어려워. 그냥 좋은 에너지가 있으면 좋은 에너지 그대로 흡수하고 나쁜 에너지 있으면 보지도 말고 듣지도 말고 뭐 느끼지도 마. 이러고 그냥 이제 그냥 멀리해. 그러고 스스로 흡수한 거는 좋은 것만 흡수해. 그렇게 스스로를 챙겨. 이건데 이게 되게 어떨 때는 어려워. 그게 우리가 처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뭐 상황과 환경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냥 내 자신의 성향인 걸 수도 있지만, 그치만 그 어려운 걸 뚫고 해내는 게 인간의 이성과 지성이 아닐까? 인간은 이성하고 지성이 있으니까 그걸 다 해내서 스스로 이렇게 pat on the back 해줄 수 있는 그런 게 아닐까? 그러니까 많이 많이 나아지려고 해. 진짜 많이 나아지려고 해. 나 혼자였어도 많이 나아지려고 했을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더 많이 나아져야죠. 나는 뭔가 안정을 되게 추구하는 사람인데 뭔가 사실 시끌벅적한 걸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그냥 삶이 시끌벅적한 거, 그게 아무렴 재밌는 일이라고 해도. 그렇기 때문에 그럴수록 선하게 마음을 먹어야 되겠더라고. 그래야 적어도 선함으로라도 내가 재미를 찾지. 근데 나는 그게 되게 재밌어. 선하게 살아가지고 누구한테 그러니까 내가 아까 그 인스타 라이브에서 말했던 건데 누군가한테 도움을 줬잖아. 내가 누군가한테 도움을 줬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뭔가 일이 성사가 됐어. 아니면 그 사람의 어떤 하루를, 그 사람의 하루를 더 낫게 만들어줬어. 그래서 나한테 오는 기쁨이 더 커지는 걸 내가 느껴. 그러니까 하루하루 내가 그 남을 돕는다라는 행위에서 오는 기쁨이 하루하루 그 기쁨의 강도가 더 세지는 걸 느껴. 그러면 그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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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성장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더욱 음악에도 그걸 담고 싶고. 근데 물론 씨발 생각 없이 막 존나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뭐야? 난 140 BPM의 트랩을 제일 잘해. 내가 생각해도 존나 잘해.
그래서 그런 거 하지. 근데 우리 잊지 말자. 그러니까 자극적이게 사는 거 다 재밌어. 다 it's all good, all fun. 근데 다치지 말자. 스스로 사고치지 말고 다치지 말자. 나의 감정선은 나만 컨트롤할 수 있어. 그래서 그걸 스스로 컨트롤하는 법을 배우면 좋아. 난 좋던데 너도 해볼래? 딱 요 정도? 내가 뭐 강요하는 거 절대 아니고. 그런 거 해도 재밌는데 이런 생각을 가끔씩 하면서 명상도 하고 하면서 하면 더 재밌더라. 산다는 게 내가 뭐 아직 많이 덜 살았지만 23살밖에 안 됐지만 참 재밌더라. 그런 얘기 하려고 라이브 켰어요. 너무너무 지겹고 언제까지 살아야 하나 싶을 때 swervy 음악 들으면 바로 불타오름. 아, 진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정신을 조금 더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앨범에서는. 미뤄져서 미안하고 지금 존나 버닝 중. 존나 버닝 중입니다. 사실 지금도 이거 끄고 이제 녹음하러 가야 돼. Peace. 근데 그냥 진짜 이 말 빨리 해야 된다. 이 말은 내가 꼭 뱉고 싶다. 내가 여러분들한테 꼭 얘기하고 싶다 해가지고 얘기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앨범은 아무래도 이제 timeline적인 그런 나의 삶을 이렇게 뭔가 시간대별로 여러분들이 살짝살짝 연출이나 이런 사운드적인 걸로 엿볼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제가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는지, 근데 나도 기억이 안 날 때가 있겠지. 하지만 이제 최대한 <laughs> 기억을 더듬어서 아, 내가 이땐 이랬지 저땐 저랬지 하는 거를 사운드적으로나 가사나 이제 그런 거를 뭔가 최대한 이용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뭔가 swervy의 어떤 오랜 친구쯤이나 알 수 있을 법한 나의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Physical 당연히 나오죠. Physical 존나 멋있게 만들려고 내 그 베프가 이제 뭐야 존나 아이돌 좋아하는 친구여가지고 그 친구랑 이제 야, 요즘 막 좋은 멋있는 physical 트렌드가 뭐냐 이러면서 잘 보고 있습니다. 좋아요. 아무튼 사랑해요 여러분. 그래요. 우리 함께 잘 살아봅시다. 오케이, bye. 아, 이번에도 굿즈 만들게요. 아, 그리고 7월 1일 날, 잠깐만 이거 말해야 돼. 7월 1일 날 압구정 665-3 잔다리로 스토어 인스타그램에 가면은 새 압구정점 주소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가지고 확인하시고 주소 7월 1일 날 오후 2시부터 저 flea market 하니까 놀러 오시면 뭐 꼭 안 사도 되니까 그냥 놀러 와도 되니까. 마음에 들면 사면은 더 좋고. <laughs> 그래요. 우리 어제보다 나은 오늘 살아갑시다. 좋은 문장이네. 우어나오살, 우어나오살. Peace.